안녕하세요. 엘리자베스입니다. 오늘은 참 많은 일을 했어요. 우선 짠! 이걸 숨겨보시면 짜잔! 이 위에다가 벌써 이만큼이나 더 씌웠다는 걸 아실 수 있어요. 제가 이걸 오늘 10시간 45분 동안 했답니다. 정말 대단하죠? 세이브를 할게요. 그리고 오늘은 악어도 만들었어요. 악어는 아니 정말 잘 만들었답니다. 사진인 줄 아셨죠? 사실은 제가 조각한 악어예요. 네? 사진인 줄 아셨다고요? 허 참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열심히 살아버린 관계로 얌얌님 방송을 보지 못했어요. 정말 아쉽습니다. 지금이라도 끄고 잠깐 보다가 자야겠어요. 오늘의 얘기 끝.